네, 안녕하십니까. 하준아빠입니다. 아, 일월 삼일 항암 십육 차, 네, 금요일이고요. 아, 지금 아침 시간이 여덟 시인데요. 병원에 도착을 했어요. 채혈을 하려고 보통 이제 진료 시간 두 시간 전쯤에 좀 채혈을 해야 되는데, 그래서 그 채혈 검사 결과를 가지고 이제 항암 여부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일찍 와서 지금 이제 채혈을 하려고 채혈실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아홉 시에 또 신경외과 진료가 있어가지고 제가 일단은 협진 요청을 따로 한 건 아니고 외래로 제가 신경외과를 오전에 아홉 시에 예약을 했어요. 여덟 시에 채혈하고 나면 열 시 진료까지 두 시간 시간이 있는데, 그 중간에 신경외과 좀 진료를 봐서, 어, 이 말초신경병 좀 확인을 할 게 좀 있어서 채혈은 끝이 났고요. 이제는 뭐 기다리는 시간이죠. 계속. 어, 신경외과 진료도 기다려야 되고, 또 신경외과 진료가 끝나면, 어, 교수님 진료도 기다려야 되고, 어, 기다림의 연속입니다. 어, 금요일 날이 원래 사람이 제일 좀 적은 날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좀 더 늘은 것 같아요. 오전 시간대 원래 여덟 시 채혈을 하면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, 어, 오늘은 좀 사람이 많습니다. 오늘은 한 달 단위로 이 피검사랑 진료기록지, 네, 그리고 항암투약지 요 세 가지를 정리를 해가지고 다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또 집에 가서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야 되고요. 피검사가 사실 이제 오늘 아직 결과를 제가 이제 앱으로 보진 않았는데, 피검사를 하게 되면 한 시간 안쪽으로 기본 검사들은 다 결과가 앱으로 나오거든요. 근데 저번에 검사했을 때 백혈구하고 절대호중구수 그리고 혈소판 수치가 좀 낮아가지고, 아, 그 세 가지가 좀 이 주 동안에 얼마나 회복이 됐는지 그게 좀 관건인 것 같아요. 진료 보기 위한 모든 준비가 이제 끝났고요. 시간은 지금 한 여덟 시 사십오 분인데 아홉 시에 신경외과 진료가 있기 때문에 신관 본관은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진료 보는 곳은 신관에 있고, 또 제가 신경외과 진료를 보는 곳은 본관에 있어서 계속 지금 본관과 신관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
희한한 게 우리가 차 고치러 가거나 뭘 고치러 갈 때 고장나 있던 것도 고치러 가면 좀 멀쩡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병원은 오니까 또 발바닥이 좀 멀쩡한 것 같기도 하고, 원래 이게 이제 이 주 휴지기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좀 심했다가 일주일 정도는 회복기 같았었는데, 어, 요번엔 이 주 내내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하고 이제 미간에도 말초신경병이 오는지 요거를 오늘 신경외과에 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 신경외과 진료를 좀 해보고, 어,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주까지는 제가 공복 혈당을 재느라 아침을 안 먹고 나왔더니 어머니가 좀 힘든 몸을 이끌고 간식을 좀 싸주셨어요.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에 간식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
아, 네, 신경외과에 도착을 했고요. 유일하게, 음, 이 암병원 암센터에서 제일 한가한 곳. <laughs> 항상 갈 때마다 대기자가 없는 신경외과입니다. 아, 암센터에서 힐링을 좀 하고 조용한, 조용한 곳을 찾으시면은, 어, 여기 신경외과 요쪽으로 오시면은 조용하고, 네, 사람도 없습니다. <laughs> 어, 지금 일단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홉 시 진료이기 때문에 곧 진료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신경외과 진료가 끝이 났고요. 신경외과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좀 더 신빙성이 있겠죠. 어, 미간에 말초신경병이 오는 경우는 없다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. 동네 병원에서 얘기한, 어, 선생님은 뭐지요? 어, 일단은 말초신경병이 아닌 다른 좀 부작용일 수 있는데 몇 가지 약들을 좀 처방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그거를 먹어보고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말씀을 하시자고 얘기를 하셨고요. 네, 그래서 일단은, 어, 일주일 후에 좀 약을 먹어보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오늘 좀 바쁘네요. <laughs> 혼자 왔는데 무지하게 바쁩니다. 또 처방전을 받아서 일단 외래 약국에서 약을 좀, 어, 구입을 해야 되고요. 아, 그리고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하신 게 저한테 그 신경외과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어, 시월 이십오일 날 씨티를 찍었고 이때쯤 씨티를 찍었어야 되는데, 어, 왜 안 찍으셨지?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교수님이 원래 씨티를 찍자고 하셨는데 이번에 말씀이 없으셨다. 그래서 저도 그냥 나왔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, 어, 그걸 좀 말씀을 하셔야죠. 어, 물론 의사가 백 퍼센트 다 챙겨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환자 본인도 좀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셔서, 어, 그, 그 얘기가 상징하는 의미가 뭔지를 좀 알겠더라고요.
중요한 건 환자 본인도 어느 정도 인식을 하고 내가 진료를 받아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. 너무 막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뭐 교수님들이 싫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보다 조금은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셔도 된다라는 거. 네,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신경외과 교수님이 말씀을 해주신 게 아마 어, 그런 걸 시사하지 않나 싶습니다. 아, 약국에서 약 처방을 받았는데요. 약 처방 받으면서 되게 웃겼던 거는 그 앞에 떡하니 이제 구충제가 있더라고요. 얼마 전에 제 영상에 어떤 분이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구충제 먹으면 효과가 있다. 네, 검증되지 않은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봤어요. 이 구충제 사람이 먹는 거냐고. 그랬더니 여기서 파는 거는 다 이제 사람이 먹는 구충제고 동물용은 따로 있다고 하시는데, 제가 그래서 다시 여쭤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구충제가 암 치료하는데 뭐 도움이 된다는 어떤 낭설이 있더라 그랬더니, 네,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긴 있더라고요. 찾는 분도 있었어요. <laughs> 라고 말씀을 하셔서 네, 좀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피검사 결과가 나왔네요. 일단은 이번 피검사 결과 아, 생각보다 괜찮아서 다행입니다. 저번에 좀 걱정을 했던 백혈구 수치하고 혈소판 수치가 좀 많이 회복이 됐고요. 그리고 다른 뭐 혈색소라든가 이런 것도 좀 회복이 된 상태고, 절대호중구수도 좀 많이 올라왔네요. 한 사천대까지 올라왔고요. 그리고 간 기능도 살짝 떨어졌던 것들이 어, 전체적으로 다 올라오면서 일단은 만족한 피검사 결과를 새해 첫날 좀 얻어냈고요. 종양표지자 검사도 어, 일단 핵의학 검사 씨에이 십구 다시 구는 아마 이, 삼 일 정도 있다 나올 텐데, 다른 또 씨이에이라는 종양표지자 검사도 일 점 일로 저번에 일 점 팔보다 약도 영 점 칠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, 좀 전체적인 이십오 년도 첫 피검사 결과 수치는 대만족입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일단은 항암하기 위한 모든 준비는 다 끝났고요. 어, 순서는 이렇습니다. 채혈하고, 그리고 진료 예약, 진료 대기, 진료 항암, 중간에 수납. 네, 요렇게 이제 순서가 돼 있는데요. 중간에 오늘은 신경외과 진료가 있어서 요 시간을 잘 맞춰야지 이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대기 시간에 제가 이제 또 다른 진료를 볼 수 있는데, 막 시간이 뭐 뒤로 밀리고 막 이래 버리면 엄청 스트레스 받거든요. 네, 오늘 일단 진료 내용은 어, 얘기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약제 조절이나 기간 조정을 하겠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약제 조절을 좀 먼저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다. 기간 조정은 사실 지금 항암하는 게 힘들지 않기 때문에, 그러니까 힘들지 않다라는 게 부작용이나 다른 것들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텀을 줄이는 거는 사실 제가 초반에 병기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교수님도 걱정이 좀 되시나 봐요. 그래서 약제를 좀 조절을 해보고 그래도 좀 어렵다 싶으면 기간을 그 다음에 조정을 하는 걸로. 대신 기간 조정은 씨티를 요번 달 말에 찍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십이월 달에 찍기로 했었던 건데 두 달에 한 번씩 찍는데 세 달에 한 번 조금 늦추자. 그래서 요번 달 말에 씨티를 찍고 기간 조정이든 또 약제 조절이든 그때 가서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. 일단은 지금 어, 항암제 약제 조절을 시작을 했는데요. 네, 항암 투여 일지를 보게 되면은 아마 아브락산의 약제가 조절이 좀 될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은 또 다시 확인을 해 볼 것이고요. 지금은 항암 치료하기 전에 잠시 나와서 좀 바깥바람 좀 쐬고 있습니다. 아, 기존의 금요일보다도 좀 많아진 것 같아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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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 아, 혹시 괜찮아, 괜찮, 괜찮으세요? 네. 아, 제마로 바꿨어요? 아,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신데, 어, 저번에 또 이제 병원에서 제가 지나가다가 뵌 건 아니고 제가 지나가서 모습을 뵀다고 하셨는데 오늘 또 만났어요. 어, 언니분하고 동생분이신데, 아, 이십오 년도에는 꼭 좀 잘 치료가 되셔서 꼭 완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분들도 많이 좀 응원을 해주시고요. 금요일인데도 오늘 생각보다 사람이 좀 많네요. 기존에 치료받을 때보다 지금 인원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. 원래는 금요일 날 이 시간대는 대기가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좀 대기가 생각보다 있네요. 그래서 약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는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뭐 육케어하고 오렌지 주스하고 두 가지를 사가지고 좀 먹으면서 대기를 일단은 좀 하겠습니다.
네, 드디어 항암 주사 바늘까지 다 꽂혔고요. 사람이 많아서 크게 말을 할 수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십육 차 항암이 시작이 됐습니다.
십육 차 항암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어, 특별한 특이사항은 없지만 오늘부터 약제 조절이 좀 이루어졌어요. 교수님하고 얘기가 끝났는데, 어, 약제를 기존에 제가 이제 맞던 거를 비에스에이라고 해서 체표 면적, 그러니까 제 뭐 면적하고 여러 가지 체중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맞았을 때 제가 백이십 퍼센트 정도를 맞고 있었는데, 저한테 투여되는 약은 항암제는 젬시타빈하고 아브락산 두 가지입니다. 그 두 가지의 용량을 계산했을 때 백이십 퍼센트였어요. 근데 요번에 이제 맞는 용량을 계산을 해보니까 어, 백 퍼센트 정도로 내려왔더라고요. 음, 기존에 맞던 용량을 좀 많이 사실은 높았던 거죠. 그래서 효과가 좀 더 있었을 수도 있고, 또 이제 백 퍼센트로 맞게 되니까 그 상황을 또 지켜보고, 어, 그 상황에 따라서 또 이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교수님은 기간 조정보다는 약제 조절을 일단 원하셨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좀 동의를 했고요. 그래서 오늘 좀 항암을 일단은 무사히 잘 마쳤고요. 어, 집에 가서 또 영상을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사실 오늘 교수님께서 기간 조정을 허락하지 않으셨던 이유가 있는데요. 그 이유가 치료의 방향성이 바뀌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제가 병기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사실 연명치료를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은 경과가 워낙 좋아지고 모든 검사의 수치들이 좋기 때문에 완치를 목표로 생각을 하신다는 말씀을 내비치셨어요. 저도 좀 듣고 많이 놀라긴 했는데요. 그래서 기간 조정이라는 거는 지금 선택하기에는 너무 위험하다. 그렇기 때문에 원인인 말초신경병 때문이라면 약제 조절을 조금만 하는 게 현재는 맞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강하게 어필하셔서 어, 저도 사실은 뭐라고 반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도 인정을 하고 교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문을 열고 나오면서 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건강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